pa. Ito mm. ni Dek, landang. Ito sa si English. Mm. Ito ni, gabi. Ubi. Uh, Kamote na sa mga bayo. Ito ni, Kamote na sa mga bayo. Make the vinigni.

Banana. Ha? <tongan> ya. mo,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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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eat beanig coconut milk. <coughs> <Kortilambur>. <coughs> huh? We don't know what we the meter. <coughs>

Landang in English? What's <laughs> in English, Landang? What's in English? The puke. I only know eating Radagi. That's why ba? I ask mom to cook. make vinegar. Because I don't know how to cook. Dizzy, dizzy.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to eat?

Last is the bananas. And after banana, one. Ini. Ang asukat eh. Kami. Kami. It's pinigni. Why? I am not want to eat it. What's the spelling? P-I-N-I-G-N-I-P Pinigni? Cocoa? No, Cocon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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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ce. And... Some... And have tapioca. <laughs> 팜 타피오카. 그렇죠. 바나나. 아 사바. 사바. 바보푸이 바나나. 오 oh, and have 아 우비. 우베 비니그니시 죽인데 이게 죽이야 죽. 그때 많이 먹는 음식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명절이죠. 그때 많이 해. 여기 죽을 뭐라고 하지? 아 루가오. 루가오인데 베이스가 코코넛인거지 이거는 코코넛이니까 달지 거기다 또더 넣겠지 설탕이나 연유 같은 거 그러니까 죽인데 단죽이야 단죽 우리나라 팥죽 같은 거네 여튼 기본이 코코넛 베이스에 쌀뭐 피넛 같은 견과류 넣고 바나나 넣고 근데 그 바나나도 우리가 먹는 바나나 말고 뚱뚱이 바나나 있죠 쪄 먹는 거 음식 하는 거 사바 그리고 우베 여기 보면 과자도요 우베 우리나라 치면 앙금인데 우베 앙금그 우베로다가 급료수도해 먹고 우리나라 파당금처럼 안에 속에다가 넣기도 하고 그 우베 과자도 많고 우베가 기본 우리나라 파당금 개념이에요 고구배는 고구마예요 고구마 앙금이라고보시면돼 왠만 그리, 그리. 아무 뜨거울 때 먹어야지 그나마 덜 달아. 우리나라 팥죽보다 훨씬 달아요 이게. 이번 <laughs> 주는, 필리핀 이번 주는 다 아, 노는 주다. 그래서 내일쯤 저기를 하려고요. 여기, 원래 새해 때 떡국 좀 해서 여기 동네 사람 나눠주려고 했거든? 아, 근데 그때 몸도 아팠고, 제 기억은 그래. 몸도 아팠고 하여간 뭔가 부족했어. 재료비도 없었고 해서. <laughs> 근데 이제 좀 생겼거든? 얼마 전에 다빈이 큰아빠가 오셔가지고 한국분이에요. 오셔가지고 쌀도 잔뜩 사주시고 다빈이 용돈 많이 주셨어. 어쨌든 그건 다빈이게 쓰는 거고 저는 요거 떡국은 제 돈으로 사는 겁니다. <laughs> 유튜브 수익 들어온 거. 몇분안 돼요. 두 달에 한번 정도밖에 안 들어와, 나는. <laughs> 100달러를 못 넘겨서 한 달에. 그걸로 <laughs> 해서, 이 동네 사람 떡국 좀 이기려고. 괜찮은 음식이야. 달지만 않으면.